천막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끼니 걱정을 했고, 그러면서 상업고등학교를 진학을 했고, 상업고등학교 3학년 때 취직을 해서 만 17살 때부터 6 식구의 생계를 책임지는 소년 가장이었습니다. 이런 제가 그럴까요? 네, 이런 제가 34년 경제관료를 하면서 경제부총리까지 했습니다. 제가 똑똑하고 잘나서가 아니고, 고맙습니다. 제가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고 우리 충청에서 자란, 충청에서 도와주신 어르신 선후배, 충청의 정신 때문에 운 좋게 그 자리까지 갔습니다. 1997년 IMF 위기 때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2008년 국제금융위기 때는 청와대 경제금융비서관으로 우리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이런 제 눈에 보이기에 지금의 대한민국 한국 경제는 위기 초입에 들어가 있습니다. 코로나19, 경기 침체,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 국제경제 급격한 변화, 디지털 전환, 기후변화, 인구위기, 어느 것 하나 녹록치 않은 상황이 대한민국 경제에 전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충남 대전은 어떻습니까? 대전은 구도심과 신도심 간의 양극화, 학령 아동이 줄어들면서 이 교육 대학 도시인 대전의 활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충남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충남에 읍면동이 199개입니다. 199개 읍면동에서 83%가 인구 소멸 지역입니다. 이와 같이 국가 경제적으로, 지역 경제적으로 위기와 어려움에 초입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경제 위기, 충남북, 대전 지역경제 어려움을 극복할 유능한 경제 대통령 후보가 누구입니까? 대한민국 앞날을 위해서 비전을 제시하고 이 비전을 하나하나 실천할 수 있는 실천력을 갖춘 대통령 후보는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우리 서민들, 어려운 분들, 덜 가지신 분들, 덜 배운 분들, 이런 분들의 마음을 진정 마음속 깊이에서 느끼고 체험하고 그분들 보다듬어주고 그분들의 삶의 질을 올려줄 수 있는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예, 그렇습니다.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입니다. 저 김동연은 비록 많은 면에서 부족하고 능력이 짧지만 이재명 후보에게 힘을 보탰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김동연! 김동연! 김동연!
네, 감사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정치적 지도력과 저 김동연의 35년에 걸친 경제와 국정운영 경력이, 경륜이 합쳐지면 못할 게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추진력과 저 김동연의 일머리가 합쳐지면 대한민국 경제위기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의 현장 감각과 저 김동연의 국제 감각이 뭉쳐지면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이 일류국가 될 수 있습니다. 일 잘하는 이재명, 일머리는 김동연 합쳐져서 일을 해낼 겁니다. 일을 만들 겁니다. 여러분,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부동산 시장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재명과 함께 저 김동연이 이 부동산 시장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실수요자 1가구 1주택자에게는 확실한 대출과 세금 완화를 통해서 1가구 1주택의 꿈을 이루어드리겠습니다. 주택 공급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311만 호 공급을 약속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숫자입니다. 그렇지만 시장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고 경제 흐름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제가 함께 그와 같은 주택 공급 대책을 만들어서 실천한다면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